자, 조약돌 수학학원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자, 팔 쪽 절대강좌 팔 쪽 문제풀이 해줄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와 에이씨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고, 근데 문제 좀 항상 잘 읽어요. 문제 대충 읽고 했다가 그림만 보고 했다가 틀리는 경우도 가끔씩 있습니다. 조건 항상 잘 확인하세요. 에이비와 에이씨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데 요것도 이등변이야 지금. 여기 여기 각도 똑같은 거. 자, 이런 도형 나왔을 때는 그냥 각을 하나하나 구하면 돼요. 일단 안쪽에 있는 작은 삼각형부터 얘. 얘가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팔십 도면 우리는 백팔십 도에서 팔십 빼면 백 도고 이로 나눠주면 오십 도니까 여기도 오십 도고 여기도 오십 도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그러면 여기는 이제 몇 도가 되냐면 오십 더하기 x가 돼요. 다시 오십 더하기 x가 돼요. 그럼 여기도 몇 도겠어? 오십 더하기 x야. 왜? 얘가 아까 이렇게 이등변이야. 이렇게 두 개가 똑같은 이등변이었잖아. 그래서 여기 각도가 오십 더하기 x면 이쪽도 각 C도 오십 더하기 x예요. 그러면 우리는 오십 더하기 x, 여기 x, 그리고 여기는 몇 도겠어? 백 도 해서 세 개 더해서 몇 도? 백팔십 도 이용하면 돼요. 더 좋은 건 요 삼각형에서 요 각의 외곽이니까 얘랑 얘랑 더한 게 팔십 도다라고 해도 돼요. 자, 지금 말한 성질 중에서 아무거나 이용해서 풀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건 다시 한 번 더, 여기 두 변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팔십 도 빼면 백 도, 이로 나눠주면 여기 오십 도, 여기 오십 도. 그럼 여기가 오십 더하기 x인데 얘도 이등변이라서 여기도 오십 더하기 x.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요 각의 외곽이니까 x랑 오십 더하기 x를 더해서 팔십 도다 라고 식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 요렇게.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이엑스 더하기, 아, 아니다. 그냥 바로 넘겨. 삼십. 그러니까 이엑스가 삼십 도 돼야 되니까 x는 십오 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x의 크기는 십오 도가 답이 되겠죠. 자, 계속해서 일 다시 일 번도 한번 볼게요. 자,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뭘 증명하는 거냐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 각에, 그러니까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같다는 거를 증명하는 과정이야. 그럼 어떻게 해주냐면 두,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변이 같은 끼인 각의 각에서 각의 이등분선의 수선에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을 내려주면 당연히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두 각이 같죠. 두 각이 같고 요 변과 요 변이 같고 요 선 하나 에이디는 뭐예요? 공통. 그래서 우리는 에이비디라는 삼각형과 에이씨디라는 두 삼각형의 합동이에요.
합동이니까 여기 각이 같고 여기 길이도 같다라는 거를 우리가 배울 수 있고, 이게 백팔십 도인데 구십 도다라는 것까지가 증명이 되는 거지. 그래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거 증명하는 겁니다. 그거 이렇게 네모칸 채우라는 거예요. 다시 자, 하나씩 보자. 각 A의 이등분선과 각 A의 이등분선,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등분선과 선분 비씨, 선분 비씨의 교점을 D라 하면 그럼 일 번에 들어갈 건 D겠죠. 점 D. 그리고 가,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 그 이 번에 들어갈 건 선분 에이씨가 될 거예요. 두 변이 같고 각 비에이디, 여기 각, 그리고 세 번째 뭐야? 그럼 얘랑 같은 거지. 씨에이디. 그래서 삼 번에 들어갈 건 씨에이디. 아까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요 두 각이 당연히 같다고 할 수 있겠죠. 두 각이 같고, 그 다음 선분 에이디는 공통. 그래서 우리는 에이비디라는 삼각형과 에이씨디라는 삼각형은 합동이다. 근데 무슨 합동? 두, 그러니까 두 변이 같고 한 끼인 각이 같기 때문에 우리는 에스에이, 에스에이에스, 사스 합동이라고 우리가 해줄 수 있죠. 그래서 마지막에 오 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각 B와 각 C가 같다는 걸 써주면 돼요. 왜냐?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는 걸 증명한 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오 번에는 아, 그래서 각 B하고 각 C가 같습니다 라고 들어가면 되는데 틀린 건 얘네 사 번. 우리가 사스라고 내가 설명했었는데 얘는 아싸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틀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일 다시 이 번도 한번 보시면, 자, 얘도 문제 잘 읽어보면 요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러면 여기 각과 여기 각이 같겠지. 근데 얘가 사십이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사십이 도 빼면 백삼십팔 도고, 백삼십팔 도를 이로 나눠주면 이거 몇 도냐? 육십구 도인가? 그러면 여기도 육십구 도고 여기도 육십구 도야. 그러면 우리는 또 백팔십 도에서 육십구 도 빼서 X 구해도 되고, 또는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사십이하고 육십구를 더하면 X가 되겠죠. 외곽 성질 써서. 그래서 X는 백십일 도 이렇게가 답이 되겠네요. X는 백십일 도. 자, 그 다음은 일 다시 삼 번 또 보시면, 자, 우리 평행선, 평행선 나오면은 억각 또는 동위각이 떠올라야 돼요. 자, 지금 요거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 정삼각형 아니야. 정삼각형처럼 보이지만 정삼각형 아니야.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일 때 여기에서 여기 요렇게 요 육십사 도의 외곽을 얘랑 평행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여기 x 구하래. 그럼 되게 간단하죠. 그럼 이 x랑 똑같은 건 누구야? 여기죠, 여기. 얘네 둘이 평행이잖아. 얘네 둘이 평행이니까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는 동위각. 이렇게 보면 되잖아. 이렇게. 여기 x면 여기도 x, 동위각. 그쵸? 요거 두 개 평행이기 때문에 여기 두 개가 동위각. 그럼 얘가 x면 여기도 x고 여기도 x. 그럼 육십사 더하기 x 더하기 x는 몇 도 돼야 돼? 백팔십 도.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육십사는 백팔십 도이다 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x값 나오겠지. 계산은 이제 할 수 있을 거라 믿고, 그래서 x는 오십팔 도가 나올 거래요. 자, 그 다음 일 다시 사 번도 봅시다. 얘도 문제 뭐 겁나 쉽지. 에이씨디 여기 각도 구하래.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얘는 뭐 문제 크게 읽을 것도 없네. 자, 지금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 두 변 같은 거에 끼인 각 삼십 도. 그럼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 똑같으니까 백팔십 도에서 삼십 빼면 백오십 도. 이로 나눠주면 몇 도냐? 칠십오 도? 그럼 여긴 칠십오 도, 여기도 칠십오 도. 계산하면 되죠. 선생님은 암산 빠르게 했지만 암산 서투른 친구는 그냥 식 쓰면 이거 연산하면서 하세요. 여기 칠십오 도고 얘는 여기 오십사 도네. 이렇게 이등변이잖아. 그럼 여기 칠십오 도 더하기 x 더하기 오십사가 몇 도 돼야 돼? 백팔십 돼야 되잖아요. 칠십오 더하기 x 더하기 오십사가 백팔십 도 돼야 되잖아요. 두 개 더하면 x 더하기 몇 도야 이건 또 백이십구 도? 그럼 빼면 x는 육십, 오십, 오십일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x값은 오십일 도. 간단하죠? 간단하죠? 자, 일 다시 오 번도 보면 각 A와 각 B가 팔 대 오래. 자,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오면 우리 뭐 이제 B, B 나왔으니까 비례식 해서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다는 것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이렇게 나오면 이제 어떻게 하라고 했어? 각 A를 팔 케이, 각 A를 팔 케이, 각 B를 오 케이라고 두세요. 이렇게 하고 푸는 경우도 더 쉽, 쉬운 경우 많습니다. 그래서 팔 케이, 오 케이로 두면 여기 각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오 케이야. 그래서 오 케이 더하기 오 케이 더하기 팔 케이가 몇이 돼야 돼? 백팔십 도 돼야죠. 이거 이용해서 K값 갖고 K값 구하면 이제 A하고 B도 몇 도인지 정확히 나오겠지. 각 A를 팔 케이, 각 B를 오 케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오 케이, 각 C도 오 케이. 그래서 세 개 더한 건 백팔십 도. 더하면 십팔 케이는 백팔십이니까 K는 십, K가 십이니까 A는 팔십 도고 B는 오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A의 크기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팔십 도가 되겠죠. 문제 겁나 쉽죠?